I saw your face on the left side, know that that's my best side. Step into that west side funk. Positive dreaming, California living, everybody from the eight three one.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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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Better know I got the funk, baby. What you gonna do? Hey, hey, hey.
오늘은 머리 안 감은 날 하기 좋은 힙한 비니 메이크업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블랙핑크에 요즘에 빠져가지고 좀 힙한 느낌의 이런 비니 메이크업을 준비를 했는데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넘버즈인 결광 가득 에센스 토너. 영상에서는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저는 그날그날 이제 컨디션에 따라서 제품을 선택을 하고 계절에 따라서도 이렇게 선택을 해주는 그런 편이거든요. 오늘은 일어나고 보니까 좀 건조한 감이 있어서 이 에센스 토너를 사용을 해줄 거예요. 약간 점도가 있는 콧물킨의 느낌? 세수를 하고 나면 좀 땡기는데 이걸 발라주면 약간 땡기는 게 덜해가지고 오늘의 픽은 이거입니다. 근데 이게 발효 성분 안 맞는 분들도 안 맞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지금까지는 또 괜찮아서 지금 발라줬고요. 잇츠스킨 파워 텐 포뮬라 엘아이 이펙터 감초줄렌 사용해줄게요. 올해 초에 저한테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여름에 정말 잘 썼던 아이템이거든요. 바르고 나면 피부 속이 이렇게 수분감이 탁 채워지는 그런 느낌이라서 정말 잘 썼어요. 특히 저는 수부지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이 피부 안에서부터 촉촉함이 이렇게 차오르는데 바르고 나면 끈적거리는 게 많이 없는 편이에요. 약간 산뜻한 그런 느낌? 겉은 산뜻한데 안에는 촉촉한 그런 제형이어가지고 수부지분들한테 추천하는 그런 앰플입니다. 여기에 지리산 감초 뿌리 추출물이 칠십구 퍼센트가 들어갔다고 해서 촉촉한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이거 컬러가 자세하게 보니까 연갈색 느낌으로 컬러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일부러 색소를 따로 썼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인공색소가 아니라 원료 본연의 색을 사용을 했다고 하니까 색소에 조금 민감한 분들은 그래도 안심하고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픽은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을 해줬어요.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크림. 지금 이미 충분히 스킨케어는 되었기 때문에 아주 소량만 비벼가지고 흡수시켜줄게요. 에스쁘아의 프로테일러 바닐라 사용해줄게요. 오늘 어쨌든 좀 힙한 느낌이 나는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좀 커버력도 있고 좀 매트한 편으로 약간 세미 매트하게 깔아가지고 그 느낌을 살려주려고 하거든요. 예전엔 저한테 이만큼까지 밝진 않았는데 확실히 한번 타고 나니까 저한테 조금 밝게 올라가요. 짠! 물이 완전 빠졌어요. 제가 흑발을 했었잖아요. 근데 물이 빠져가지고 지금 이렇게 갈색이 됐거든요. 조만간 빨리 흑발을 하겠습니다.
끝에 머리를 대서 제 피부에 딱 대면은 저 이렇게 누런기 둥둥 뜨는 거 보이시나요? 진짜 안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보면서 체크를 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빨리 염색을 해야겠거나 약간 체크를 제대로 할 수가 있어요. 내추럴 브라운 사용해줄게요. 인플루언서인 리아님께서 런칭을 한 브랜드인데 이번에 받아봤거든요. 근데 은근히 아이브로우가 너무 괜찮은 거예요. 컬러는 내추럴 브라운인데 좀 노란기가 돌아요. 그래서 제형도 너무 마음에 들고 아이브로우 질도 되게 괜찮거든요. 그런데 쿨한 컬러가 있으면은 제가 지금 못 찾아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그런 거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WAKEMAKE Mix Blurring Volume Shading Soft Cool 사용해줄게요. 제가 오랜만에 쉐딩을 구매를 했는데 이게 정말 완전 회기 가득한 그런 컬러여서 한번 써보려고요. 이쪽으로 여기 광대 쪽을 쳐주면서 내려와 줄게요. 좀 쉐딩을 조금 빡세게 해줘야지 사진 찍을 때 훨씬 더 잘 나오기 때문에 이목구비를 조각조각 만들어줘야겠죠? 그리고 여기 앞쪽만 하면 안 되고 여기 뒤에 라인도 같이 자연스럽게 또 깎아줘야지 이 쉐딩이 완성이 되기 때문에 열심히 쉐딩 해줄게요. 이어서 코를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근데 WAKEMAKE shading 되게 좋은데요? 역시 혜림쌤이 만드셔서 그런지 왜 이제 알았나 싶을 정도로 상당히 괜찮은 느낌? 컬러도 이렇게 저는 하나 둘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그 안에 약간 그라데이션처럼 쫙 되어 있어요. 두 컬러가 아니라 자세하게 보면 한 네 컬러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좀 라이트 톤 메이크업 할 때는 그렇게까지 쉐딩에 신경을 안 써도 되는데 음영 메이크업을 한다든지 그럴 때는 쉐딩을 제대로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롬앤의 문키스트 베일. 정말 징하죠? 보통 이쯤 되면 하나 사야 되는데 그래도 꾹꾹꾹꾹 눌러서 매번 그렇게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좀 자연스럽게 연출을 할 수 있는 그런 하이라이터다 보니까 사진에 훨씬 더 잘 나오겠죠? 롬앤의 드리미 라일락 가든 사용해줄게요. 요거는 리뷰를 했었지 메이크업으로는 안 보여드린 것 같더라고요. 요 삼 번 컬러를 이용을 해서 발라줄게요. 약간 전반적으로 음영을 잡아준다는 그런 느낌으로 사용해줄게요. 제가 평소에 맨날 삥꾸삥꾸하게 메이크업 많이 했었잖아요. 그 느낌이랑은 살짝 거리가 멀다. 근데 이렇게 메이크업 하는 날도 사실은 얼마 안 돼요. 일 년에. 가을 반짝 세일. 가을에 반짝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게 돼요. 사 번과 아래 구 번을 살짝 믹스를 해서 쌍꺼풀 라인 쪽에 발라주려고요.
쿨 컬러가 베이스지만 미지근 컬러도 있고 약간 믹스해서 활용하기가 되게 좋은 느낌이라서 맥의 Prep Prime 하이라이터 사용해줄게요. 요거는 뭐 제가 정말 좋아하는 하이라이터죠. 그리고 저는 눈 밑이 조금 꺼져 있어서 확실히 이런 하이라이터로 좀 윤곽을 만들어주면 좀 채워 보이는 약간 필러 맞은 그런 느낌을 연출을 할 수가 있어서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를 이게 약간 매트한 그런 제형이라서 좀 빠르게 픽싱이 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이쪽 다 발라주고 이쪽 발라줬어야 되는데 그리고 뭔가 사진에 어쨌든 잘 나오는 그런 느낌의 메이크업을 할 건데 너무 글리터가 화려한 그런 느낌이면은 안 나오니까 로아르 언더 더 스타 팔레트 사용해줄게요. 이게 이제 베이스로 첫 번째 사용을 하는 거? 이게 뭔가 정말 자연스럽게 애교살을 만들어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 음영을 이용을 해서 아랫부분에 잡아주는 거죠. 정말 자연스럽게 애교살을 만들어줄 수 있다 보니까 클리오 샤프 소 심플 다크 브라운 사용해줄게요. 제가 이걸 근데 여러분 잘못 샀잖아요. 전 펄이 없는 줄 알고 구매했는데 펄이 있어가지고 잘못 샀다. 살짝 위로 올려서 그려줄까 봐요. 좀 약간 이렇게. 아이라인은 그냥 펜슬로 적당하게 빼줬어요. 오 번 컬러를 이용을 해서 아이라인 부위를 좀 자연스럽게 펴줄게요. 발레리나 팝, 치크팝 사용해줄게요. 이거는 너무 과하게 안 하고 제가 눈 밑 쪽에 꺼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쪽에만 좀 발라서 연출해줄게요. 그리고 이어서 블루베리 칩 사용해줄 건데 약간 외곽 부위를 이렇게 좀 감싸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줄 거예요. 외곽을 감싸듯이 하트 퍼센트 모브 사용해줄게요. 누디한 듯한 이런 컬러인데 이게 가을 웜 톤 분들이 바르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근데 저는 이걸 그냥 베이스로 진짜 얇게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누디하게 끝낼지 지금 고민인 게 그냥 일단 써볼게요. 별로면 지우면 되니까. 클리오의 듀이 블러 틴트 모브 플럼 사용해줄게요. 매트하게 마무리가 되는데 그럼 좀 안쪽에만 발라줄게요. 근데 아까 좀 더 누디한 게 더 이뻤던 것 같기도 하고 좀 지울까요? 누디한 게 좀 더 낫죠, 여러분? 아트퍼센트 모브 제품으로 그냥 이렇게 마무리해줄게요. 그리고 뷰러랑 마스카라 해주면 진짜 끝이 납니다. 마스카라는 뮤드의 마스카라 블랙 사용해줄게요. 정말 잘 길어지거든요. 짠! 여러분 이렇게 메이크업을 맞춰봤는데 확실히 오늘 좀 힙한 느낌 나나요? 요거 사과 너무 귀엽죠? 아기 사과가 있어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저 아기 사과 처음 봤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조만간 패션 영상이 업로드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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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Better know I got the funk, baby. What you gonna do?